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전능하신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손 얹었습니다. 저들의 가진 문제를 보시고 저들의 질병을 보시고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에서 노연함을 받게 하여 주시고 모든 질병에서 노연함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묶음을 놓고 떠나 갈지어다. 모든 문제는 묶음을 놓고 떠나 갈지어다. 심한 두통, 불면증, 우울증, 노이로제, 조현병, 각종 정신질환은 물러가라. 눈과 코와 입과 목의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어깨, 척추, 허리, 관절의 병이 물러갈지어다. 심장병, 위장병이 떠나갈지어다. 고혈압, 당뇨가 물러갈지어다. 악성 종양과 암은 떠나가라. 피부병, 난치병, 불임증은 물러갈지어다. 자녀를 위한 기도가 다 응답될지어다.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할지어다. 직장과 사업에 하나님의 복이 임할지어다. 일자리가 없는 청년들에게는 일자리가 생겨날지어다. 어려운 소상공인들이 다 모든 경제적인 어려움을 이기게 될지어다. 마음의 절망, 마음의 상처, 마음의 과거의 실패에 대한 트라우마들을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주님이 주신 평안함이 임할지어다. 기도하고 구하면서 받은 줄로 믿으라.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